안녕하세요. 조변입니다. 제가 지금 황혼이혼 안 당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안 당하는 방법은 이혼을 안 당한다는 것이지 사이가 좋아지는 방법 이런 건 아닙니다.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사이가 좋아지는 방법 이런 것도 좀 다뤄볼까 싶긴 한데 아무나 실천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좀 대중성이 떨어집니다. 자, 일단 뭐 그건 그렇고요. 황혼이혼 안 당하는 방법 첫 번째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생활비 끊지 마라. 돈 줘라. 그리고 하실 수만 있다면 재산을 나눠줘라. 이렇게 되면 확실히 황혼이혼을 당할 가능성이 반 이하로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저는요. 그 다음에 그럼 두 번째 황혼이혼 안 당하는 방법이 뭐냐. 사고 치지 마세요. 사고가 무슨 사고인데요? 내가 기존에 가족들한테 해왔던 문제 행동들을 말합니다. 그 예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황혼이혼은 당한 남편들의 공통점. 예, 보시면 나와 있는데 첫 번째 폭행, 폭언, 무시, 모욕, 그다음에 복종을 강요하고, 그다음에 또 술 마시고 특히 이게 술 마시고 주사 부리는 거, 그다음에 아내의 친정을 무시하는 거, 자식들한테 행패하는 거, 자, 이런 행동들을 얘기합니다. 이게 다 뭐예요? 가정의 독재자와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런 이 문제 행동들, 이혼 소송에서 보면 유책 사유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런 유책 사유들이 황혼 시기에 더 많이 일어나냐? 그건 사실 아니에요. 신혼 초기하고 애들 어렸을 때 훨씬 더 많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사실은 한 20몇 년 되고 그러면 서로 이제 어디를 건드리면 폭발한다고 하는 걸 알기 때문에 조심도 하고요. 그리고 또 이 독불장군적인 이 남편들도 기운이 많이 빠져요. 그러면 된 거 아니야? 그래서 남편들은 그래요. 아, 그건 옛날 얘기고 지금은 안 그렇잖아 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옛날에 힘들었던 것들이 머릿속 깊이 박혀서 안 변한다는 게 문제거든요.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습니다. 남편들이 은퇴를 할 즈음 되면은 이제 아내들도 남편을 지켜보고 있어요. 제가 전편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황혼이혼까지 하는 이 아내분들이 과감한 분들이 별로 없다. 사실은 굉장히 소극적이고 변화를 싫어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 하는데 남편이 은퇴를 함과 동시에 내가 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까 없을까 하면서 사실 마음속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한다? 남편의 행동을 관찰합니다. 왜 관찰할까? 남편이 변하면 그냥 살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남편의 은퇴를 전후해서 이렇게 관찰하고 관망을 하는 이런 시기가 제가 보니까 한 2, 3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2, 3년 동안에는 기대가 있어요. 어떤 기대가 있을까? 남편이 변해서 우리도 남들처럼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거든요.
저한테 이혼 상담, 소송하러 오시는 아내분들이 마트에 가서 노부부가 같이 장을 다정하게 장 보는 걸 보면서 자기는 울었다. 아, 나는 더 이상 저렇게 될 수가 없겠구나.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 이게 왜 울겠어요? 지금까지 기대를 포기하지 않았다가 정말 기대를 포기해야 되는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우는 거거든요. 그 사건이 뭐냐? 바로 그게 문제 행동이에요. 사고를 치는 거예요. 그만 남편이 술 먹고 들어와서 깽판을 치면서 새벽까지 온 집안 식구를 들들들 볶았어. 자, 이렇게 되면 이분이 어떨까요? 아무리 기다려도 변하지 않는구나. 근데 나는 이제 포기할래. 이런 마음의 상태가 되게 돼 있습니다. 음주운전도 삼진아웃이 있잖아요. 여러분 책상에 좀 써놓으세요. 내가 무심코 치는 한 번의 사고가 이혼을 부른다. 이거 좀 기억해 두세요. 황혼이혼 안 당한 방법 세 번째는요. 집에서 잔소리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영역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은 다 영역이 있어요. 그동안에 이 남편들이 밖에 나가서 일하는 동안 집은 누구의 영역이었다? 아내와 아이들의 영역이었습니다. 남편들의 영역이 아주 없진 않겠죠. 하지만 영역이 좀 적어요. 그리고 나 때문에 사라져요. 사이가 안 좋은 부부들이 사실은 왜 이 결혼 생활을 안 깨고 유지할 수 있냐면 이 출근하고 일정 시간은 떨어지기 때문이거든요. 사이 안 좋은 부부가 하루 종일 집에서 같이 있다. 이렇게 되면 금방 이혼합니다. 견딜 수가 없거든요. 왜 코로나 때문에 가정폭력이 늘었다면서요. 저 그거 충분히 <laughs> 이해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은퇴를 하잖아요, 남편들이. 은퇴를 해서 집으로 돌아옵니다. 아내들 입장에서 보면 내 영역에 새로운 잔소리꾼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남편이 아니라 사감선생 같아요. 남편이 아니라 교관 같아요. 회사에서 내 부하한테 지시하듯이 시시콜콜하게 잔소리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하루 종일 회사에 있어야 된다. 내지는 집에 돌아와서도 직장 상사와 살아야 된다. 이렇게 되면 하시겠어요? 못하죠. 자, 근데 아내분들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황혼이혼하게 되면 그 아내분들의 나이가 보통 한 50대, 많으면 60대 정도까지 되는데 그런 게 있는 거죠. 아니, 내가 지금 이 나이 돼가지고 내가 평생 이렇게 잔소리 들으면서 살아야 돼? 이러면서 폭발하게 돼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복귀해 볼게요. 뭐 해라? 생활비 끊지 마라. 돈 줘라. 재산도 나눠줘라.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다? 사고 치지 마라. 내가 무심코 치는 마지막 한 번의 사고가 이혼을 부른다. 세 번째는 뭐라? 집에서 잔소리하지 마라. 자, 이 세 가지만 안 하셔도 이혼은 막는다. 이 세 가지 안 한다고 물론 사이가 좋아지냐? 사이가 좋아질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데 이것만으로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도 이혼은 안 하고 기존의 집을 유지하면서 서로 약간은 도와가면서 그리고 자식들 창피하지 않고 내가 어디 가서 황혼에 이혼당했다고 초라해지지 않으면서 여생을 보낼 수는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세 가지 지키시면 돼요. 잘하실 수 있겠어요? 노력해 보세요. 잘 되시길 빌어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여러분 안녕.
오늘 내용 마음에 드셨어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